얼마 주고 민 거야? 뭐? 이렇게 빡빡 미는데 25,000원씩이나 줬어? 그래서 이렇게 밀고 뭐 어쩌시겠다고요? 네? 아니 말을 하세요. 말을 해. 너네 어머니께서 밥을 하다 말고 왔어요. 그 말을 믿으라고? 좋아. 이번 한 번은 그냥 넘어가는데 한 번만 더 사내 녀석이 고추 달고 인형 만들다 걸리면 죽어. 알았어? 그때는 너하고 나하고 한강 가는 거야. 너 농계 알지? 농계처럼 부둥켜 안고 빠져 죽는 거야. 알았어? 이 정신 나간 녀석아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어? 이번에는 대학에 가야 될 거 아니야? 너네 형은 재수 한 번 안 했어. 너 왜 그러니? 도대체. 이번에는 니네 엄마가 용서하겠는데 다음에는.